핸드폰의 크기는 왜 점점 바뀌었는지 궁금한 적 있나요? 눈썹처럼 팔십 년대엔 컸고 이천 년대엔 작았고 지금은 다시 두꺼워지고 있죠. 이상하죠? 사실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들어본 적도 없는 더 많은 재밌는 사실들도 있죠. 십구 세기 이전에 과학자들은 자연 철학자라고 불렸어요. 왜냐하면 과학이라는 개념이 그땐 아직 없었거든요. 두려움은 여러 세대에 걸쳐 전해질 수 있어요. 과학자들은 벚꽃 냄새를 무서워하도록 쥐를 훈련시킴으로써 이 사실을 발견했죠. 새 쥐들이 태어났을 때 비슷한 두려움 반응을 보였어요. 머리카락 한 올로는 카드 한 벌을 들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머리카락으로는 하마 두 마리를 들 수 있어요. 머리카락이 끊어지거나 모낭이 뽑히지 않은 채로 말이죠. 오렌지는 아열대성 과일이고 색은 어디에서 자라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사계절이 있는 곳에서는 원래 녹색인 오렌지는 추워지면서 주황색으로 변하죠. 그러나 더운 곳에서는 항상 초록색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 몸에서 도파민이라는 화학물질을 방출하기 때문에 당신은 소름이 돋게 돼요. 이건 기쁨과 자극과 관련되어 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코넬 대학의 과학자들은 세계에서 가장 작은 연주 가능한 기타를 개발했어요. 인간의 세포만한 크기였다고 하네요. 이천오 년 호주의 한 연구소에서 직장에서 티스푼이 사라지는 미스테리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보통 번개는 약 십만 조각의 빵을 굽기에 충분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미국 최초의 경주용 자동차의 최고 속도는 시속 십이 킬로미터였어요. 이 자동차는 천팔백구십오 년 십일월에 첫 경주를 했죠. 가시철사는 천팔백육십칠 년에 나타났어요. 그건 울타리에 대한 값싼 해결책이었죠. 그리고 이 때문에 많은 카우보이들이 실직하게 됐어요. 우리는 한 걸음 디딜 때 이백 개 이상의 근육을 사용합니다. 도날드 위더는 플라스틱 달걀과 플라스틱 풀을 발명한 사람이에요. 그는 미국에서만 총 천삼백구십칠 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토마스 에디슨은 겨우 천구십삼 개의 미국 특허를 보유하고 있었죠. 그래서 말인데요. 사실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지 않았어요. 험프리 데비경, 조셉 스완, 그리고 몇몇 다른 발명가들이 오래전부터 전기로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 에디슨은 그들의 이론으로 연구를 했고 실제로 작동하는 해결책을 찾아내서 상용화한 거예요. 열은 물의 밀도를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보다 차가운 물을 부었을 때 더 높은 음의 소리가 나게 되는 거예요. 이천십일 년 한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지구상에 존재했던 팔백칠십만 종 중 한 종에 불과하다고 해요. 그리고 팔십육 퍼센트 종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해요.
몇 년간 지도는 존재하지 않은 섬을 표시하고 있었어요. 그것은 남태평양의 맨하튼만한 작은 육지였죠. 이것은 천팔백칠십육 년에 발견되었고 나중에 모든 지도에 추가되었어요. 이천십이 년이 되어서야 호주 연구진이 이 섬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냈죠. 토네이도는 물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발생한 후 육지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 경우 토네이도는 많은 물과 수생생물들을 운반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 물고기 비가 내릴 수 있는 거죠. 이런 토네이도는 용오름이라고도 알려져 있어요. 땀에는 냄새가 없어요. 냄새의 범위는 우리 피부에 있는 박테리아예요. 이것들이 땀을 산으로 분해해서 불쾌한 냄새를 일으키죠. 과학자들은 버뮤다 삼각지대에 관한 모든 데이터를 모두 모아 조사한 후 이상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선박들이 바다의 다른 어느 곳보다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사라질 가능성이 더 높지 않다는 거예요. 프레드릭 그라프는 천팔백 년대에 소화전에 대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수석 엔지니어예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발명품의 특허는 천팔백삼십육 년 화재로 사라졌죠. 명왕성, 태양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왜성으로 천구백삼십 년에 발견되었죠. 명왕성이 태양 주위를 도는 궤도를 완성하는데 지구 시간으로 이백사십팔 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명왕성은 우리가 발견한 이후 첫 번째 생일을 이천백칠십팔 년에 맞이할 거란 거죠. 상어는 나무보다 훨씬 오래전에 등장했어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오래된 나무종은 삼억 오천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그리고 이 이빨이 가득한 바다 생물은 사억 년 이상 바다를 헤엄치고 있어요. 여러분이 카드 한 덱을 섞을 때마다 존재하지 않았던 조합을 얻게 돼요. 카드를 같은 순서로 섞을 확률은 일 뒤에 영이 육십팔 개인 수분의 일이에요. 폰이 점점 커지는 이유는 우리들 사용자들 때문이에요. 폰이 쉽게 잡히고 휴대가 간편하길 바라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장치로 읽고 게임하고 동영상 보는 데 사용하기를 선호하죠. 천팔백칠십 년대에 벨기에의 작은 도시에서는 우편물을 배달하기 위해 고양이를 고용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들의 경력은 오래가지 못했죠. 고양이 한 마리가 목적지에 다섯 시간 안에 도착하는 동안 다른 고양이들은 도착하는데 하루까지 걸렸었거든요. 오늘날 보통 사람은 일곱 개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갖고 있어요. 이천십이 년에는 절반 이상 적게 가지고 있었죠. 트위터 로고에 있는 작은 파랑새의 이름은 래리예요.
Pardon my tartle는 독특한 스코틀랜드식 표현이에요. 낯익은 사람을 만나도 이름이 생각나지 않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하지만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냈을 때야 비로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북극곰은 해양 포유동물로 분류됩니다. 또한 과학자들은 북극곰의 디엔에이를 발자국에서 추출해낼 수 있어요. 이천팔 년 영국의 한 열아홉 살의 청년이 이름을 법적으로 슈퍼맨, 스파이더맨, 배트맨, 울버린, 헐크와 플래시를 합친 것보다 더 빠른 캡틴 판타스틱으로 바꾸었어요. 아, 별명이 꼭 필요하겠네요. 여러분의 뇌는 신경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는 책임을 맡고 있죠. 이 신호는 시간당 일에서 사백삼십일 킬로미터로 이동해요. 조니 디 프란체스코는 가장 느끼한 피자로 기네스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 걸작품은 백오십사 개의 각종 치즈로 구성되어 있죠. 까마귀, 침팬지, 그리고 원숭이들은 누군가가 자기들을 쳐다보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걸 마음이론이라고 하죠. 어린 당근은 보통 당근을 잘라낸 거예요. 이건 천구백팔십육 년 한 농부의 당근이 기형적으로 자라면서 나타났고 농부는 이 당근들을 팔 수가 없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는 감자 껍질을 까는 칼을 꺼내 당근의 이미지를 쇄신시켜 주었죠. 모기는 냄새로 여러분을 찾아내요. 새로 발명된 모기 기피제 스프레이는 이 냄새를 매력적이지 않게 만들어줘요. 벌레한테 우리는 투명인간이 되는 거죠. 배트맨의 온라인 스크린명은 존 도우 이구칠입니다. 농구는 실제 바구니에서 이름을 얻었어요. 과거에는 농구 링은 나무 판넬에 부착된 복숭아 바구니였어요. 천구백 년대에 마침내 금속 고리와 그물로 대체되었죠. 과자 봉지는 과자의 신선도를 보존하고 운송 중에 과자가 부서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질소가 주입되어 있어요. 뉴욕에만 최대 이만 칠천 개의 음식점이 있어요. 매일 새로운 곳에서 식사할 생각이라면 칠십일 년이 걸릴 거예요. 예술가 이반 올브라이트는 워낙 디테일 지향적이어서 오리 하나 있는 붓을 사용해 주름이나 눈썹을 연출했죠. 에스디 카드만한 그림의 일부를 완성하는데 그에겐 하루가 걸렸습니다. 인터넷 사용자의 오십칠 퍼센트가 구글에 자신을 검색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제일 처음 뭐가 뜨던가요? 아래 댓글에 알려주세요. 전자레인지는 엔지니어 페리 스펜서가 레이더 옆을 지날 때 주머니 속에 있던 캔디바가 녹으면서 우연히 발명되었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계획적으로 조리한 첫 음식은 팝콘이었어요. <laughs> 너무 뻔했나요? 아폴로 십일 호 우주비행사는 달에서 돌아온 후 세관을 통과했어요. 가져왔던 모든 걸 신고해야 했죠. 달 먼지, 달 운석, 그리고 지구의 위성에서 찾은 다른 모든 것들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소식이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커피가 거의 물만큼 수분을 공급한다는 걸 증명했다고 합니다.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멋진 비디오들이 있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을 선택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